안녕하십니까. 9월 7일 목요일 모닝브리핑 지금 출발합니다. 먼저 미국 증시 결과 이 핌즈닷컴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3대 지수 다우, 나스닥, S&P 500 지수가 다 하락했죠. 특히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1% 넘게 하락을 했고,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만 애플, 엔비디아, 구글, 아마존, 테슬라 등 이런 메가캡 기술주가 하락을 부추겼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특히 애플이 4% 가까운, 종가는 3.58% 하락했죠. 그러면서 시총 상위 종목이 주가 하락을 주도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준비한 내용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마감 브리핑은 쉽니다. 자, 보시죠. 오늘 애플, 엔비디아, 테슬라가 하락을 주도했다. 이게 이제 미국 시장 이렇게 이제 외신 기사에서도 타이틀로 이렇게 나오죠. 테슬라, 애플, 엔비디아가 오늘 하락을 주도했다는 내용. 물론 이제 하락폭은 애플이 좀 가장 큽니다. 이건 이제 캡처할 때 내용이 좀 틀리죠. 조금 이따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서 볼게요. S&P 500 맵을 보게 되면 3.58이죠. 3.58, 3%. 자, 내용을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얘기가 나온 거죠. 일단 애플은 왜 이렇게 하락을 했냐? 요거죠. 그러니까 중국 정부 기관 당국에서 정부 공무원들로 하여금 직장 내에서 아이폰 사용을 좀 금지한다는 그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 소식 때문에 장중에 4% 가까운 하락을 보인 거죠. 이게 일단 왜 이런 소식이 나왔을까? 이런 게 이제 며칠 전에 좀 있었는데, 일단 가장 핵심은 미중 간의 관계가 악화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얼마 전에 중국의 최대 칩 제조업체 SMIC가 화웨이 테크놀로지, 이 화웨이 테크놀로지는 지금 미국에서 블랙리스트에 올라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부품을 공급한 혐의로 조사를 받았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에서도 맞대응을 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 볼 수 있겠고, 또 오늘 기술주 하락에 영향을 미친 부분은 EU 집행위원회에서 내년 3월 시행 예정인 이 디지털 시장법상 특별 규제를 받을 대형 플랫폼 사업자 6개를 선정했죠.
미국의 구글 알파벳, 애플, 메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중국의 바이트댄스, 뭐 이런 소식이 오늘 기술주에게 악재로 작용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뭐 당연히 뭐 국내 증시 투자 심리에도 뭐 그다지 좋지 않겠죠. 또 이제 경제 지표도 잠깐 볼까요? ISM 서비스 지수가 6개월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8월, 그러니까 예상은 한 52.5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했는데 실제 54.5가 나온 거죠. 이전에 비해서 훨씬 개선된 거죠. 그래서 이 소식이 나오면서 또 연준이 금리를 장기간 또 높게 유지할 것이다. 네, 이런 부분도 이제 투심을 좀 훼손시킨 거 아니냐. 당연히 이러다 보니까 이제 국채 뭐 2년물, 5년물, 특히 이제 뭐 10년물 국채금리는 더 치솟아 올랐고, 달러 인덱스는 6개월 만에 최고치로 좀 근접하고 있고, 뭐 기술주 ETF, 반도체 ETF는 뭐 조정을 받고, 변동성 지수 VIX는 오르고, 뭐 이런 흐름을 좀 보이는 겁니다. 국내 6월물, 아니 9월물 코스피 200 야간 선물 지수도 1.55포인트 하락을 했고요. 국내 증시에도 당연히 좀 영향을 미치겠죠. 자, 쭉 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잠깐, 네. 요것도 볼까요? 잠깐요. 아까 ISM 서비스 지수 tradingeconomics.com 보게 되면 도표는 이렇습니다. 6개월 만에 최고치. 여기 이제 52.5. 그러니까 이전에 이제 지금 52.7이 또 나온 거죠. 근데 예상을 뒤엎고 52.5 정도 예상했는데 54.5가 나온 거죠. 그래서 6개월 만에 최고치를 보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자, 애플 차트 잠깐 보겠습니다. 애플 이런 모습입니다. 잘 나가다가 중국발 악재로 오늘 하락을 보인 모습이고요. 엔비디아도 역시 뭐 견조합니다. 지금 여기 추세선도 그려져 있지만은, 네, 지금 3거래일째 좀 조정을 좀 받고 있죠. 네, 테슬라 뭐 특별한 소식은 없었는데, 뭐 테슬라는 이 정도면 뭐 상당히 좀 양호한 거 아니냐. 뭐 하락을 주도했다는 표현을 쓰기는 했지만은 미국 관련해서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뭐 이 정도면 뭐 견조하죠. 쭉 보면요. 그럼 이제 이 소식 봤을 때 애플, 그럼 삼성전자, 갤럭시는 수혜를 받냐? 근데 중국 정부 기관이 아이폰과 외국산 브랜드 기기를 사용을 금지했단 말이죠. 다 포함되겠죠. 또 외국산 PC 사용도 금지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미중 관계 악화 이 부분이 또 시장의 발목을 좀 잡고 있는 거죠. 미국의 기술주. 자, 다른 이제 개별 기업으로는 로쿠라는 기업이 직원 10% 감축 등 비용 절감 소식에 주가가 올랐고요. 자, 테슬라는 이 도이치뱅크에서 매수 의견 계속 고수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모델 3에 대한 face off를 단행한 모델 3에 대한 강력한 수요와 마진 회복, 여기에다가 이 사이버 트럭이 출시될 경우에 모멘텀이 좀 강력할 것이다. 네, 이런 소식에 이런 소식에 테슬라가 상승한 건 아니고 도이치뱅크가 그런 얘기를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S&P 500 맵 보시죠. 네, 애플. 요걸로 보면 지금 장 마감 전에 제가 캡처한 거라 좀 내용이 좀 틀립니다. 자, 여기서 볼게요. 애플 3.58% 하락했죠. 뭐 시총 1위. 그래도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는 크게 하락 안 했습니다. 오라클, AI 관련해서 견조하죠. 엔비디아가 3% 하락했고, 반도체도 엔비디아, AMD, 퀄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는 하락했죠. 요즘 저는 좀 개인적으로 반도체 전쟁, 칩 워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 이게 텍사스 인스트루먼트가 상당히 그 미국 역사, 물론 다 마찬가지입니다. 네. 뭐 읽어볼만 하더라고요. 반도체 큰 흐름을 볼 때. 자, 브로드컴이랄지 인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상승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프트웨어 쪽 세일즈포스 상승했고요. 은행주 혼조세, 자, 기술주는 대부분 약세를 보였고, 뭐 통신주가 조금 올랐네요. 그 다음에 소비재, 그러니까 이 기술주 하락하니까 이제 소비재 쪽 좀 올라가는 거죠. 월마트나 코스트코 올랐고요. 산업재는 항공과 방산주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헬스케어도 이제 혼조세를 좀 보이네요. 화이자가 한 2.85% 하락, 일라이릴리는 상승. 뭐 국내 증시 어제 바이오 헬스케어 선별적 상승했고, 당뇨병 혹은 체중 감량 관련주들 위주로 좀 상승했죠. 국제유가 상승에 따라서 엑슨모빌, 세브론 역시 상승을 했고요. 자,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여기서 잠깐 보겠습니다. 요거 ETF도 잠깐 보시죠. 네, ETF 보게 되면 뭐 지수 하락했으니까 당연히 네, inverse ETF가 올랐죠. 레버리지 ETF는 하락했습니다. 레버리지 ETF는 이게 지수와 이제 이건 한 배짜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수와 거의 동일하게 움직이는 거고, 이거 이제 뭐 3배짜리인가요? 자, SQQQ inverse ETF 다 올랐죠. 반대로 레버리지 ETF 높은 것들 다 하락했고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기술주, 반도체 inverse ETF 3배짜리인데 2.29% 올랐고요. 반대로 이제 레버리지성은 2.42% 하락했네요. 이렇게 오른 건 다 인버스다. 최근에. 왜냐면 차트상 <clears throat> 지수 차트를 안 봤는데 <clears throat> 한번 보시죠. 지금 이렇게 좀 이제 최근 반등을 보인 다음에 한 3거래일 정도 이렇게 조정을 좀 보이기 시작했습니까? 그러니까 레버리지보다는 inverse ETF가 다소 선방하는 모습이죠. 자, 외신 기사. 자, 애플이 이제 중국 당국에서 아이폰 사용을 금지한다는 소식에 하락했다는 내용입니다. 연준의 베이지북, 인플레이션과 봉급 상승률, 임금 상승률, 임금 증가율은 올해 말에 좀 슬로우 될 것이다. 네, 좀 둔화될 것이다. 그런 전망을 내놨고, 9월 19일에서 20일 미국 현지 시간, 우리 시간으로 이제 9월 21일 새벽 FOMC 회의에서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얼마나 냉각되는지 확인할 것이다. 그런 얘기가 있고, 이건 이제 멕시코의 리포르마라는 이제 일간지에서 보도한 겁니다. 네, 테슬라의 이제 공급업체가 말하기를 이 테슬라의 그 멕시코 생산, 예, 그러니까 멕시코 생산은 2026년이나 2027년으로 좀 늦어질 가능성이 더 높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상보다 좀 느려질 것으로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측에서는 이제 논평을 즉각 응답 안 했죠. 일단 뭐 이런 소식이 있고, 그러나 저는 뭐 이 소식보다는 앞서 이게 적어놨지만 이 도이치뱅크에서 모델 3에 대한 강력한 수요와 점진적인 마진 회복, 그 다음에 사이버 트럭 출시에 대한 모멘텀, 이로 인해서 매수 의견을 고수한다는 거, 요게 좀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국내 증시로 가보시죠. 네, 국내 증시 전일 인플레이션 우려가 다시 좀 부각되면서 하락했죠. 이 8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예상치 상회했고, 국제유가가 배럴당 87달러, 당연히 물가 상승. 뭐 이러니까 뭐 투심이 좋겠습니까? 좋지 않겠죠. 뭐 삼성전자가 가까스로 7만 전자 지켰지만, 네, 투자심리, 이 어떤 바로미터인 2차전지 양극재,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가 며칠째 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뭐 원달러 환율은 1330원대로 지켜졌습니다만, 최근 이제 엔화 약세가 심화되면서 일본 정부가 구두 개입했죠. 그러면서 이제 원화의 약세폭도 좀 줄어들었다. 네, 이런 평이 있습니다.
수급은 외국인 기관 순매도 어제 이어졌고, 테마주 전성시대, 테마주 순환매가 이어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테마주가 움직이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항상 테마주가 움직일 때는 저걸 봤었는데 왜 나는 못 잡았을까? 혹은 야, 난 테마주 매매 잘 대응하고 있어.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대부분 이 테마주 급등하게 되면 잘 대응 못 하거든요. 항상 봤던 것이고 손이 안 나가는 거죠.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전부 다 그렇습니다. 오히려 앞서서 이제 그 며칠 전부터 말씀드렸습니다만 테마주를 미리미리 정지를 해놓고 바닥권에 있는 거니까 저평가 바닥권 모멘텀, 이 3박자 진인 테마주 내 주도주를 선점해 놓고 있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어떠한 이유로 급등하게 되면 그냥 매도하고 나온다. 이런 전략이지 추격 매수해서 좋을 일 없다. 제가 그렇게 봅니다. 자, 코스피 지수 차트죠. 어제 2563포인트 올선 21선 내줬고 코스닥은 5일선을 좀 내준 모습입니다. 오늘 이제 하락 출발할 가능성이 높겠죠. 양시장. 수급은 어제 외국인과 기관, 네, 코스피 코스닥 양매도 했습니다. 자, 시총 상위 종목군들 흐름도 그까지 썩 좋지 않죠. 현대차나 네이버, 현대모비스, KB금융 등 이런 종목들 좀 움직였지만 삼성전자 딱 7만원 끝났죠. 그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이랄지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이런 애들은, 이런 종목군들은 지금 하락폭이 어제도 좀 있었습니다. 에코프로는 장초반 좀 상승하다가 전강 후약으로 좀 끝났죠. 그러니까 이런 기존의 이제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좀 부진한 겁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어닝 시즌이 이제 끝나고 나서 종목별 어떤 모멘텀이 지금 당장 보이지 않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또 잘 기억할 것은 예를 들어 삼성전자가 이제 엔비디아의 HBM3 칩 공급 9월부터 하는 거 아니거든요. 주가에 다 반영된 거냐. 10월 달에 이제 또 그런 이슈가 또 나오면은 주가가 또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10월에 이제 3분기 어닝 시즌 됐을 때 양극재, 판매 실적이랄지 이런 부분이 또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지금부터 잘 판단을 해야 할 것 같고, 알게 모르게 2분기 때 실적이 좋았던 기업들이 있습니다. 물론 일시적인 실적 개선도 있겠지만 네, 어떤 추세적인 실적 개선이 나오는 기업도 있거든요. 네, 그런 기업들 이런 조정장에 미리 캐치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장마감 공시 한번 보시죠. 네, 공시. 어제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현대 GF홀딩스 공개 매수로 현대백화점, 현대그린푸드 자회사 편입, 기아, 현대차 증권으로도 MMT 300억 원의 인수. 그 다음에 코스닥에서는 라온텍, 레이크 머티리얼스가 공시가 좀 있었고요. 시간의 단일가 한번 보시죠. 네, 시간의 단일가. 자, 먼저 거래소 보면요. 넥스트란 종목이 시간의 상한가를 기록했네요. 퍼스텍 뭐 이런 정도. 시총 상위 종목은 어떻게 됐나 볼까요? 대형주는 현대오토에버, 현대로템이 1% 가까운 상승세, 포스코홀딩스 이렇게 됐고요. 자, 코스닥 보겠습니다. 하락한 종목을 볼까요? 코스피에서 대형주 일동제약은 네, 시간외 거래에서는 네, 2.91 하락했습니다. 자, 뭐 특이 종목 없고, 코스닥에서 하락 종목은 유틸렉스, 루닛 3.41% 하락했습니다. 상승 종목은 라온텍, 브리지텍 등 이제 개별 종목군들, SPG, 로봇 관련주죠. 네, 이런 종목이 좀 상승한 걸로 눈에 띕니다. 어제 특징주, 네. 그러니까 이 특징주를 좀 보는 이유는 어제 특징주와 이제 오후장 특징주 이렇게 좀 나눠서 봐야 되는데, 이런 이제 특징주를 좀 급등했던 거에서 일시적으로 이제 이슈가 끝난 거 말고, 요것도 다음에도 한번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이런 부분을 이 특징주를 통해서 살펴보시는 게 좋다. 아, 이거 다 끝난 거 아니냐. 어제 오른 거니까. 그 의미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그러니까 이 특징을 읽다 보면, 이거 새로운 건데, 급등했으면 또 한번 1차 상승 후에 조정받고 또 2차 상승이 나오는 게 있지 않습니까? 테마도 그렇고 종목별로 그런 이슈가 좀 있다는 겁니다. 자, 외국인과 기관 어제 삼성전자 외국인을 샀고, 기관은 삼성 SDS, 코스닥 시장에서는 이오테크닉스와 동화기업을 외국인들이 순매수했고, 기관은 SM과 파라다이스를 순매수를 했습니다. 자, 오늘 일정은 이제 어떤 일정이나 볼까요? 오늘 일정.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인도 순방에 있고요. 라파엘 보스틱 애틀란타 연은 총재 연설이 현지 시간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한화플러스 제4호 스펙 신규 상장이 있네요. 자, 이러한 일정이 있고, 뭐 시장이 좀 안개 속 장이죠. 좀 어지러운 장이고 다소 좀 힘든 장입니다. 잘 좀 이겨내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